할머니 말씀.
갈게요. 할머니는 네가 위험하다고 하셔. 내 말 잘 듣고 착하게 굴어야 돼.
야, 혹시 찾았어? 이 근처엔 도깨비가 없나 본데요? 그래도 계속 찾아봐야 되겠죠?
아니야, 해질녘까진 햇볕을 피해 숨어 있을 게야. 이따가 다시 움직일 때 찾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거다.
그렇겠네요. 전 선짓국 좀 더 주세요, 할머니.
그 얘기는 차라리 못 들은 걸로 하마.
주신다는 거죠? 점심 전에 올게요.
그렇게 하려무나. 아유, 그 자전거는 위험해서 안 돼.
뭐가 위험하단 거예요?
보면 몰라. 여기 브레이크에 문제가 있잖니. 이대로 타면 다칠 수 있어. 시내 갖고 가서 고치기 전에는 자전거를 타고 다니지 말아라.
그치만 전 지금 타고 나가고 싶단 말이에요. 아, 네, 알았어요. 그럼 자전거 고치러 갈게요. 가긴 가는데 산길로 해서 갈 거예요.
아, 여기 좋네. 오늘은 내가 할 일이 많으니까 내일 데리러 올 때까지 여기 꼼짝 말고 있어. 알았지? 그러면 내가 아주 착해지는 법을 가르쳐 줄게. 아, 어머나, 내 머리. 아, 고마워. 네 덕에 헤어스타일이 바뀌었네. 마음에 든다.
우와, 여기 끝내준다. 진짜 빨리 내려갈 수 있겠는데? 야호! 예! 이렇게 달려보긴 처음이야. 아, 근데 이건 아무래도 너무 빠른 것 같은데. 큰일 났다. 와! 야! 와! 안 다치고 멀쩡하네. 역시 나는 천하무적이라니까. 이거 아무래도 어깨가 빠졌나 본데. 와, 이거 무지 아프네.
위험한 게 있나 보네. 어머, 아니구나. 너였어? 나랑 같이 집에 가려고? 어우, 귀여워라. 나한테 주는 선물이야? 사랑스럽기도 하지. 어우, 이뻐. 쉿, 조용해.
아, 내가 왜 그랬을까? 할머니가 자전거 타지 말라고 하셨는데 역시나 브레이크가 말을 안 들었어. 아우! 그래, 괜찮아. 어깨만 살짝 다친 거니까 할머니께 사고 났다는 말씀만 안 드리면 조용히 넘어갈 수 있을 거야.
아우!
용, 다 들었어.
어?
할머니 말씀 안 듣고 자전거를 탔다고? 그러다가 다쳤어?
그래, 그게 뭐? 할머니는 모르시게 할 거야.
어떻게 그래? 어깨 다친 거 치료 안 하면 나 혼자 도깨비들을 다 상대하란 거야, 뭐야?
아, 난 괜찮다니까, 괜찮아. 야, 그건 또 뭐야?
나중에 같이 놀자, 알았지? 얘. 얘는, 아이, 뭐 보면 몰라? 딱 봐도 토끼잖아.
뿔까지 달렸는데 무슨 토끼야? 어스름계에서 온 도깨비지?
그걸 어떻게 알아? 그래, 어스름계에서 온 게 맞긴 해.
애니! 할머니께서 어스름계에서 온 것들을 이쪽 세상에 두면 안 된다고 하셨어. 위험한 것들이라고.
그래? 자전거도 타지 말라고 하셨잖아.
너야말로 이런 거 데리고 있다가 들키면 할머니께 크게 혼나게 될걸?
자전거 타다 다친 거나 걸리지 마.
야.
진짜 혼날 테니까. 그럼 우리 둘 다 안 걸리도록 해야겠네.
<laughs> 오늘 배울 기술은 양팔을 휘젓는 풍차 돌리기다. 특히 파워마스크 전사로 변신한 상태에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팔을 돌려 상대의 넋을 쏙 빼놓을 때 쓰는 기술이다. 그 순간을 노리는 거지. 어서 해보거라.
에이.
아우.
어? 왜 그러냐?
아.
아야! 확실한 건 아니지만 아마 제 생각에는 모기한테 물린 것 같은데요. 용, 너도 방금 모기에 물린 것처럼 따끔해서 그런 거지?
아, 그래, 맞아.
그래, 알았으니까 진정들 해라. 모기가 성가신 건 알지만 좀 참아. 다시 해봐라.
에이.
아우, 아우, 야!
용, 진짜 괜찮니?
아우! 아야! 아우! 이리 와!
이러면 모기들이 달아난다냐?
아무래도 그런 것 같은데요.
어쨌든 옷이 홀딱 젖어버렸으니 안 되겠구나. 일단 씻어라. 수련은 내일 계속하자.
고마워, 애니.
<laughs> 아야야. 어? 용!
쉿, 나 지금 표정 연습 중이야.
어? 용, 지금 밖에 내 친구가 와 있어.
아, 설마 그 친구 말이야?
그래, 그 친구를 데려다 줘야 될 것 같아. 좀 둘러대줘.
알았어. 대신 거미가 또 나올지도 모르니까 빨리 돌아와야 돼.
어? 아.
저녁 먹자. 용, 애니는 어딨니?
<laughs> 그게요. 아까 친구랑 놀러 나가는 것 같던데요.
저녁에도 선짓국을 줄까봐 나갔구나. 제법인데. 선짓국 맞거든.
넌 정말 빨리 자라는구나. 뭘 먹지도 않고선. 대체 뭘 먹은 거야? 어머나, 벌써 20분이 지났네. 차원의 문이 열리기 전에 돌아가야 돼. 여기 있어.
야, 왜 이제 와?
미안, 좀 늦었지? 별일 없었어?
또 선짓국 먹었어. 이 얘긴 적당히 둘러댔고 잘했지?
고마워.
문이 열린 지 15분이나 됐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어. 근데 샤샤는 뭔가 느껴지나 봐.
애니, 친구랑 밥은 먹었지? 그래도 이따 들어와서 선짓국은 좀 먹어야 된다.
네, 할머니. 고맙습니다.